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입니다. 이번 주부터 이제 요엘서에 들어갑니다. 호세아서는 소선지서 치고는 긴 편이에요. 십사 장까지 있습니다. 이 요엘서는 삼 장까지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두고 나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성경을 가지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정리하는데 이 과정이 여러분에게 이득이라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손해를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성경을 잘 읽지 않는 분이라면 이렇게 본 예배만 잘 드려도 깊게 누릴 수 있는 비밀들을 충분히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 어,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어떤 많은 분들, 우리 신앙생활을 해보면서 많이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신앙생활을 굉장히 오래 했는데 영성이 조금도 자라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오랫동안 했는데도 남아있는 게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우리 알까기, 장기 뭐 바둑도 머리 아파서 못한다 하면 알까기라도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십 년을 하면 웬만한 사람보단 잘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잘할 거예요. 그런데 왜 신앙생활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혹은 평생을 했는데도 바뀐 게 없을까요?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손해를 보고 나간 거예요. 신앙생활을 손해보고 나간 겁니다. 그 시간에 차라리 쉬는 게 더 나을 정도로 손해를 보고 나갔어요. 왜냐? 그 신앙생활 속에 어떤 것이 있냐? 많은 사람들이 그럽니다. 새신자들이 오히려 더 신앙생활이 더 발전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호기심이 있고요, 알고자 하고요, 관심을 갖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이미 태어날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오신 분들 중에는 그런 분들이 계신 거예요. 혹시 하나님이 내가 또 안 빠, 내가 교회를 빠지면 혹시 벌 주실까 봐 그냥 나가고, 이미 어렸을 때부터 오랫동안 해왔으니까 지금까지 해온 게 또 깨지기 아까워서라도 나가고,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내가 어떠한 내 인생의 지표와 필요에 의해서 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왔다가 갔어요. 그냥 와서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다가 간 겁니다. 저는 우리 소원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문 밖을 나갈 때 이득을 얻고 나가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득으로 챙기고 나가셔야 됩니다. 한 주간의 응답을 주일에, 또 한 주간 응답이 지속되어져 가면서 내가 놓친 것이 있거나 또한 발견되어져야 되는 게 있다면 수요예배와 금요철야 때, 또는 필요에 의해서 성경 공부를 할 때, 이때를 놓치면 안 돼요. 손해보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지나갔어요. 남들보다 훨씬 많이 알아야죠. 그런데 불신자가 성경 정말 잘합니다.
정말 합리적이게 성경을 교회 와서 듣는 게 아니라 막 유튜브 보고 성경 깊이 보고 막 이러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보다 더 많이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이 소중하다고 여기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얻고 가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지식을 얻고 가는 날이에요. 주일이 일요일만 주일입니까? 저는 주일을 반드시 지키라고 합니다. 그러나 꼭 일요일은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에게 날마다 오늘도 주일의, 주의 날이시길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거룩하게 우리가 지키는 날이 어제도 주일이고 오늘도 주일이길 바랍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금요철야에 우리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굵은 베를 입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전에 요엘서를 아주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설명할 게 많지 않습니다. 요엘서는요, 연대를 측정할 수가 없어요. 어느 때 얘긴지를 모릅니다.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건지도 알 수가 없고 이름으로 측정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 요엘이라는 이름이 우리나라식으로 말하면 뭐 민수, 은혜 이 정도로 흔한 이름이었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어디서 사역한 선지자인지 구분할 수가 없어요. 뭐 예루살렘에서 사역했다 이런 말도 있고 뭐 제사장 아들이었다 이런 말도 있지만 확실한 근거가 없이 성경 내부에 대한 추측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이름의 뜻이 오늘 읽은 제목입니다. 요엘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 결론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굵은 베를 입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때 요엘서에는 재앙이 임했어요. 성경이 그렇다시피 정말 힘들고 문제가 생겼을 때 그제서야 하나님의 말씀을 찾을 때 하나님이 직접 말씀을 주신 것들을 받아서 제사장들이 더 이상 제사장의 역할을 할 수 없을 때 선지자가 나타나서 말씀을 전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선지자의, 선지서의 내용들이 다 어둡습니다. 이번에도 이번에 일어난 재앙은 메뚜기 재앙이에요. 일 장 사 절에 보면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요엘서의 이스라엘에는 지금 곤충들에 의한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먹을 게 없어요. 그냥 한두 마리 온 게 아니라 때로 완전히 하늘이 시커멓게 될 만큼 메뚜기 떼가 침범해 옵니다. 그래서 곡식들을 다 먹는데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희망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마저도 느치가, 딱정벌레과입니다. 느치가 먹어버립니다.
이 메뚜기 떼만 해도 참새 크기 정도래요. 엄청 크죠. 근데 그 다음에 먹고 가서 그나마 조금 남아있는 걸 황충이 먹었어요. 그래도 남아있는 걸 찾아보려고 하는데 이 황충이 먹었도다라는 게, 황충이 우리나라와 중국에서만 황충이라 부르고 풀무치라고 해서 얘도 메뚜기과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나마 남아있던 것마저 메뚜기가 다시 또 와서 싹 쓸어갔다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무 희망도 남지 않았다. 이스라엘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라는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절 삼 절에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게 말할 것이니라. 전에 이런 일이 없었나요? 조상들 중에? 여러분 혹시 메뚜기에 관련된 재앙 아십니까? 있었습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 중에 메뚜기 재앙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또 솔로몬이 열왕기 상에 보면 이건 역시 하나님의 경고이므로 너희들이 메뚜기 재앙이 있을 때 하나님의 경고임을 알아들으라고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런 문제가 온 것은 하나님이 분명한 이유가 있어서라는 사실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또한 경고라는 거예요. 그래서 후대에게는 반드시 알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잊어버리니까 빨리 지금 빨리 전해라. 요엘서가, 요엘이 닥달하고 있는 겁니다. 가서 빨리 이 재앙이 하나님께로 인해서 온 재앙이고 이 재앙은 그냥 자연재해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남겨라. 그럼 반드시 후대에게 남기고 그 후대에게 남기고 그 후대에게 남겨서 이전 조상 때부터 잊지 말라 했던 것을 지금도 우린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이 황충에 대한 또한 메뚜기에 대한 경고는요, 앞으로 올 전쟁에 대한 경고입니다. 오 절부터 칠 절에 보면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여 내 무화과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여러분에게 재앙이 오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수도 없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재앙이 우리에게 작은 재앙이 있거나 작은 문제가 올 때 놓치면 안 됩니다. 성경은 희한하게 그와 비슷한데 더 큰 문제로 발전해요.
작아 보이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일어난 작은 문제들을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아, 어쩌다 일어날 수 있는 일, 아, 뭐 별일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말자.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황충이 와서 모든 걸 쓸어간 건 사람은 해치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전쟁이 일어나면요, 사람까지도 쓸어갑니다. 이 일이 절대 작은 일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 찾아내자는 겁니다. 후대에게 남겨서라도, 우리 때 전쟁이 안 일어나더라도 그 후대엔 일어날 수 있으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빨리 찾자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문제 결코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보이는 죄의 것들 있지 않습니까? 죄도 결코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것입니다. 율법을 만들 때 신명기에 길을 가다가 시체를 발견하면 빨리 그 시체를 본 사람이 제사장을 데려와서 거기서 제사를 드리라 그럽니다. 내가 죽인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지나가다가 내가 봤다는 이유만으로 내가 왜 내 재산을 들여서 제사를 드려야 됩니까? 불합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하필이면 그 사람에게 왜 보여주셨냐 이겁니다. 그, 그 길에 수많은 사람이 지나갈 수 있었고 나 아닌 다른 사람이 지나갈 수 있었는데 내가 그 문제와 맞닥뜨린 이유는 하나님이 나에 대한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요, 시체를 예로 들긴 했지만 어떠한 작은 일도요, 그 많은 문제들이 나에게 안 올 수 있었어요. 나를 피해갈 수 있었고요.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보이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절대 그냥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굵은 베 옷을 입으라 합니다. 성경에 굵은 베라는 말이 굉장히 자주 나와요. 이게 뭐냐면 아주 거칠고 단단하게 가방이나 포대기에 쓴 재질입니다. 곡식같이 무거운 것들을 담기 위해서 아주 천이 단단하고요, 까칠까칠했어요. 그래서 옷에 입기에는 아주 불편한 옷이겠죠. 그런데 이 포대로 담던 것을 동여 매서 그냥 매서 입는 걸 옷이라고 한 겁니다. 그냥 옷으로 짜서 만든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을 허리에 매어서 입는데 이게 창세기 때에서부터 주구장창 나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굉장히 흔하게 썼던 것들이에요. 언제 주로 이것을 옷으로 바꿔서 입었냐면 주로 사람이 죽었을 때 입었고요. 장례를 치를 때, 국가의 재난이나 재앙이 임했을 때, 혹은 전쟁이 났을 때, 그리고 회개해야 될 때 입었습니다. 일 장 팔 절에 너희는 처녀가 어렸을 때에 약혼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이때 당시에 처녀가 결혼을 하려고 했는데 남편이 죽었다는 건 끔찍한 겁니다. 왜냐하면 당장 여성은 개인적인 재산이나 권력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극, 개인이 극소수의 여성 외에는 개인의 소유가 없었습니다. 거기다 한 번 결혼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은 그때부터 과부입니다. 앞으로 결혼할 수가 없어요. 나이 많이 먹어서 과부가 됐다면 그나마 그래도 나는 행복하게 살았어 하겠는데 결혼도 엄청 일찍 하지 않았습니까? 어린 나이에 모든 걸 잃어버린 겁니다. 미래가 없어요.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이 그 정도로 끔찍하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이 미래를 잃어버렸으니까 빨리 미래를 깨우기 위해서 후대에게 빨리 말하라고 전달하라는 겁니다. 일 장 십일, 십 절부터 십이 절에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더 이상 자산이 없답니다. 일을 할 일조차 잃어버렸답니다. 일을 잃어버린 건 아주 슬픈 일입니다. 평화의 댐이라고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옛날 분들은 저 아주 어렸을 때죠. 저 태어나기 전, 장, 전년도 그쯤인데 평화댐이라 그래서 뭐 대통령이 사기극을 일으켜서 생긴 일이었기도 했을 때 그때 얼마나 다들 떨면서 살아보겠다고 기금을 했습니까? 그리고 또 아이엠에프 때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그리고 살아보려고 금을 모았죠. 지금 청년들은, 청년 실업은 다 포세대라고 합니다. 그만큼 청년 실업률이 높아요. 그런 상황에서 많은 것들을 우리는 포기해야 되는 삶을 강요받습니다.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모든 걸 잃어버린 이스라엘에게서는 뭘 더 포기해야 됩니까? 무엇라도 포기해서 그나마 살아온 것과 상-, 다르게 갉아먹었는데 또 갉아먹고 그나마 나가면 것 또 갉아먹어서 아무것도 없어진 이스라엘의 상황은 얼마나 비참합니까? 아무것도 남지 않은 것이요. 그렇다면요, 여러분 빨리 찾아내셔야 됩니다. 황충이 와서 먹어버리고 메뚜기 떼가 먹어버리기 전에 이미 찾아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재앙이 덮칩니다. 여러분 인생에 재앙이 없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 열고 나가실 때 손해가 없길 바랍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고 이 말씀을 가지고 이 현장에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 어떠한 죄와 재앙도 그냥 넘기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서 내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겠다고 다짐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여러분은 인생에 있어서 굵은 베옷을 입으셔야 돼요. 마치 제삿날 같은 날로, 마치 전쟁이 일어난 것처럼, 마치 재앙이 임한 것과 같은 삶을 사셔야 됩니다. 그러시기 전에 우리가 말씀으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말씀이 끊어진 삶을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지만 말씀은 상관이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말씀이 끊어진 삶이죠. 첫 번째로 기쁨과 즐거움이 삶, 성전에서 끊어지다. 십오 절부터 십육 절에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워졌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 찾아내는 중입니다. 요엘이 다급하게 찾아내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전능하신 하나님께로부터 멸망이 이르고 있는데 당장 눈앞에 먹을 것이 끊어진 것처럼 기쁨과 즐거움이 지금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진 이유가 무엇이냐? 여러분이 성전에 오셔서 말씀을 들을 때 이것을 찾는 것입니다. 과연 나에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졌는가? 성전에서 말씀을 듣는데 내게 기쁨이 없는가? 찾아내셔야 됩니다. 기쁨이 없다, 마치 내게 모든 걸 잃은 것과 같은 겁니다. 찾아내셔야 됩니다. 지금 요엘이 급하게 성전에서 왜 하나님의 기쁨이 끊어졌느냐 찾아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찾아내셔야 됩니다. 내 현, 어떨 때, 어떨 때 말씀과 내 삶이 상관없다고 느껴지십니까? 말씀과 내 삶이 상관없다고 느껴질 때는 응답이 없을 때입니다. 더 이상 말씀과 삶이 연결이 안 됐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 상관없어 보이는 거죠. 그런데 사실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이루오셨어요. 항상 문제없이 끝까지 끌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내게 응답이 없다는 건 무엇입니까? 응답을 볼 시야가 없는 거예요. 눈이 좁은 겁니다. 다 보지 못했어요. 말씀을 가지고 모든 것을 보아야 하는데 난 극히 일부만, 특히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지금 필요로 하는 것에 하나님 빨리 응답 주세요 했던 것들로만 보게 되니까 내 삶에는 응답이 없어요. 하나님 다른 데서 응답 많이 주고 계신데요. 그렇기 때문에 내 눈에 들어오는 것을 넘어서 내, 나는 내 시야의 큰 그릇을 넓혀야 됩니다. 항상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내가 집 안에 틀어박혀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을 이루고 계십니다. 이 눈을 넓게 뜨고 많이 넓게 보지 않는다면 날마다 나는 말씀과 내 삶이 상관없다고 느껴질 겁니다. 먼저 믿으시고 그 다음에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호기심을 가지시고요. 마치 새신자처럼 날마다 오늘도 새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하나님이 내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기대하고, 그렇다면 성전에 기쁨이 넘칠 겁니다. 그런 성도들이 와서 메시지를 듣고 예배를 드린다면 기쁨이 넘칠 겁니다. 아무 말 안 해도 눈빛만 봐도 행복할 거예요. 그럼요, 말씀이 통하니까요.
여러분이 이 상황을, 성전에서 끊어진 이 기쁨을 여러분이 성전에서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재앙이 확대된다는 사실을 보셔야 돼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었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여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씨는 흙덩이 아래에서 썩, 썩었답니다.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었대요. 뭐 곡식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럼 잡초는요? 잡초도 불에 타버렸답니다. 들짐승들이 먹을 게 없대요. 매번 울부짖는 가축들은 또 얼마나 피곤하겠습니다. 먹을 거 달라고 계속 주인이 하고 소리 지르는데 목이 쉬었을 거예요. 그렇죠. 재앙은요, 여러분에게 더 크게 확대돼서 다가옵니다. 성경에서 가축 재앙 다음은 항상 무엇이죠? 인간에게 오는 재앙입니다. 전쟁이거나 혹은 기근으로 인해서 사람이 죽어나가요. 성경은 항상 그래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신앙생활을 해온 지금까지 세월을 보고 목, 목회를 하면서 또 교역자 생활을 하면서 보니까 개인 재앙도 그래요. 작은 일 같은데 놓쳐버리니까 더 큰 일로 점점 번져요. 희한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주일 오후 메시지 때 나눴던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길가밭, 가시밭, 돌밭, 좋은 밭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내 안에 양식으로 길러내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게 아무렇지 않을 수 있어요. 나에게 눈에 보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내 안에 말씀이 심겨져서 자라나는 게 내 삶과 아무 상관없어 보일 수도 있어요. 사실 자라났을 때의 맛도 느낌도 기억나지 않기 때문이겠지만요. 그러면서 점점 우리가 길가밭에 뿌려져서 마음이 단단하게 다른데 눈이 돌아가서 단단하게 돼서 말씀이 이미 들어가지도 않게 튕겨져 나가고, 또 마치 돌밭에 뿌려진 것처럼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깊이 뿌리내지지 못해서 바람만 불면 쓰러지고, 은혜 받는 것 같은데 문제 딱 생기니까 바로 말씀 버려버리고, 그리고 가시밭길처럼 말씀이 자라는데 말씀만 자라는 게 아니라 가시도 같이 꼬여서 자랍니다.
가시덩굴은요, 자기 스스로 자라지 못합니다. 다른 나무를 휘감고 자라요. 그러면서 점점 내 마음속에는 말씀과 동시에 말씀을 포장하면서 합류하는 많은 것들이 자라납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합류하여. 이래도 돼, 저래도 돼. 하나님이 날 구원하셨고 모든 것 책임지기로 하셨으니까 나는 막 살고. 그렇죠. 그러면서 점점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좋은 밭은 어떻다 했습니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얻는다고 했지만 지금 당장 보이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말씀과 내가 멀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말씀과 멀어지는 걸 그래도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그래서 중요하지 않다라고 제가 그렇게 설명드리는 겁니다. 절대 눈에 보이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야를 더 넓게 가지세요. 보이는 것만 쫓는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말씀으로 찾아내지 못합니다. 더 넓게 찾으셔야 됩니다. 더 크게 찾아내셔야 돼요. 지금 내가 찾아냈다 하더라도 거기서 안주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내 생각보다 높습니다. 더 넓고요. 더 큽니다. 더 큰 응답에 여러분들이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이 작은 재앙이 점점 더 큰 재앙으로, 재앙으로, 전쟁으로 더 크게 번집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나의 마음에 굵은 베를 입어야 합니다. 날마다 점검하셔야 됩니다. 내가 직접 매기 전에, 굵은 베를 매기 전에 내 삶에, 내 마음속에 힘든 문제일수록 우리는 이 굵은 베를 더 덧입어야 합니다. 불편하고 까끌까끌하고 무겁지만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에 뭐, 이 굵은 베를 입어야 되는 이유가 뭐였습니까? 회개해야 될 때였습니다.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살았는지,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살았는지 날마다 확인하는 회개가, 이게 원단 말씀 때 드렸던 것입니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쓰실 수가 없어요. 어, 하나님이 우리 쓰신다 그랬는데요. 내 수준과 상관없이 쓰신다 그랬는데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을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시게끔은 해드려야죠. 하나님이 쓰시겠다는데 안 해버리면 여러분의 수준과 상관없는 게 상관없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것을 하는 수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실 수가 없죠. 그럼 하나님이 직접 하셔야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다 죽죠. 지금 메뚜기 재앙처럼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시려고 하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 쓰시는데 순종하는 그릇까지 도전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게 결국엔 내 수준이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신 그 수준이 내 수준이 돼요. 당연하죠. 하나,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에 도전했다고 해서 그게 내 생각이 안 됩니까? 결국엔 그건 시간이 지나서 내게 몸에 박혀있는 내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그것이 올바른 배움 아닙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다 찾아내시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자가 형통함을 잃지 않아요. 여러분은 이 세상에 형통함을 잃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형통함이 끊어지면, 만약에 요셉에게 형통함이 끊어져서 그때 당시 애굽의 재앙을 막지 못했다면 다 죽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선지자를 쓰셨겠죠. 그러나 많은 재앙이 덮쳐서 생명을 잃어버린 다음일 겁니다. 여러분에게는 항상 형통함이 있으셔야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그릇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마치 여러분을 쓰신다는 게 초능력을 주셔서 갑자기 슈퍼히어로처럼 되게 만드시겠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 무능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무능함과 상관없이 나아가셔야 됩니다. 내 무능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으셔야 됩니다. 그 말이 마치 나는 무능하니까 손 놔버려도 된다는 식으로 받아들인다면 정말 잘못 알아듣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내가 그릇이 안 돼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도 나몰라라 도망치고 눈을 다른 데 돌리면서 신앙생활 해놓고 하나님 왜 내게 역사 안 하십니까? 라고 말한다면 하나님은 내 인생의 들러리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심부름꾼이 아닙니다. 요엘의 이름대로 여호와는 하나님이십니다. 유일하신 자, 전능하신 자, 호, 나홀로 존재하시는 분, 모든 절대 주권자, 이 이름의 뜻 여호와의 이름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은 여호와시기 바랍니다. 내 뒤치다꺼리하면서 다른 신들처럼 내가 빌어서 내 소원 성취하는 신이 아니라 여러분의 하나님은 여호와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이끄시고 모든 것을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소원에 맞춰서 내 그릇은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원하는 바를 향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들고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들고 현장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내 마음속에 굵은 베를 입는 사람입니다. 날마다 성전의 말씀으로 기뻐 살아가는 소원교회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뤄드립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요엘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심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나의 소원 성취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여호와이신 하나님으로 내가 섬기길 원합니다. 날마다 이 성전의 기쁨이 넘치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에 도전하는 그릇, 이 재앙과 이 세상의 문제와 재앙과 죄를 막는 그릇으로 하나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